안녕하세요. 오늘의 연예 뉴스입니다. 궁상 캐릭터로 사랑받아온 개그맨 임우일, 알고 보니 생각보다 화려한 일상을 보내고 있었다는 사실, 많은 시청자들의 놀라움을 자아냈습니다. 지난 십사일 방송된 엠비씨 예능 나 혼자 산다 육백이십이 회에서는 임우일의 반전 가득한 일상이 공개됐습니다. 우선 눈길을 끈 건 그의 자동차였습니다. 전현무가 제네시스를 타? 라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자 임우일은 곧바로 반고순이다. 조선시대면 고인이다. 중고로 샀다. 라며 급히 해명했는데요. 친구가 중고차 업계에서 일해 그 인연으로 구입했다고 덧붙였습니다. 허세가 아닌 현실적 선택이었다는 말이죠. 임우일의 다음 목적지는 승마장. 어울리지 않게 승마를 한다고 스스로 말할 만큼 뜻밖의 취미였습니다. 그는 과거 일감이 적었을 때 틈새 시장을 노리고 승마를 배웠다고 털어놓았습니다. 하지만 정작 승마장은 개그맨 캐릭터를 원하지 않았다고 하죠. 경기 캐스터 역할을 맡았다가 말 이름 크게 외치면 말이 놀란다며 조용히 하라는 지적을 들은 촌극도 공개됐습니다. 럭셔리한 승마복으로 갈아입은 모습에 박나래가 재벌가 같다고 하자 임우일은 승마도 장비빨이 있어야 돼서라고 머쓱한 반응. 이에 전현무는 일단 미안하다고 해라라고 몰아붙였고 결국 임우일은 와인 먹어서 죄송하고 승마해서 죄송하고 제네시스 타서 죄송하다 라며 폭소를 자아냈습니다. 임우일의 현실 생활도 관심을 끌었습니다. 현재 그는 한강이 보이는 전세 아파트에서 거주 중인데요. 이 집은 알고 보니 개그우먼 오나미의 신혼집이었다고 합니다. 임우일은 이사 날짜가 맞아 전세로 들어오게 됐다며 오나미가 쓰던 냉장고, 식탁 등 살림 대부분을 그대로 물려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궁상 캐릭터다운 친근함이 묻어나는 대목이었죠. 겉으로는 화려해 보이지만 끊임없이 노력하며 살아온 개그맨 임우일의 진짜 모습. 웃음을 주는 사람은 그만큼 더 많은 고민을 한다는 말이 떠오릅니다. 앞으로도 그의 유쾌한 활약을 기대해봅니다.